안녕하세요. 써니북타임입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인연법과 마음공부입니다. 혜국스님 지음. 이 중에서 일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처님 가르침의 핵심은 모든 것이 인연에 의해 생겨나고 인연에 의해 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계도 인연에 의해 창조되었고 인연에 의해서 파괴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제행무상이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인연의 기운에 의해 돌고 있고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주 대자연의 법칙을 인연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우주 대자연의 인연 법칙을 알고자 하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무엇보다도 먼저 나를 알아야 합니다. 인연 법칙이라는 것도 자연 법칙이라는 것도 결국 나에 의해 이루어지기 때문에 나를 알아야 하고 나 쪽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곧 인연 법칙과 자연 법칙의 중심에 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참 나를 알고 참 나를 바로 보는 방식은 무엇인가? 우리 두 눈을 가지고는 우주 생성 원리와 대자연의 법칙과 인연의 법칙을 알 수 없습니다. 나의 두 눈으로는 내가 왜 저와 같은 남편을 만나게 되었으며 왜 저와 같은 부인을 만나게 되었는지, 왜 이 땅에 태어나게 되었는지를 알 수 없습니다. 우리 두 눈으로는 모양 있는 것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처님께서는 눈으로 모양 있는 것만을 보려 하지 말고 마음으로 모양 없는 것도 볼 줄 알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두 눈에 시계의 초침이 째깍째깍 움직이는 것은 보이지만 시침이 움직이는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시침이 너무 느리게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한 송이 꽃이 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꽃이 피어나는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꽃이 너무 느리게 피어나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총알이 날아오는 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것이 눈에 보이면 다 피하지 왜 맞아 죽습니까? 총알처럼 빠르게 움직이는 세계 또한 우리 두 눈으로는 볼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두 눈으로 볼 수 있는 세계는 칠판을 전체라고 할 때 칠판에 찍은 점 하나를 보는 정도입니다. 하지만 마음으로 볼 때는 다릅니다. 마음으로 본다는 것은 이러한 느린 움직임의 벽과 빠른 움직임의 벽을 허무는 것입니다. 이 벽들이 무너지면 곧바로 마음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눈으로만 보면 현재만 보이지만 마음으로 보면 과거와 미래가 다 갖추어져 보입니다. 실로 눈에 보이는 것은 모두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에 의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라는 것이 무엇인가? 불교에서는 이를 마음이라고 합니다. 우리 인간 세계는 오십 퍼센트는 백색이고 오십 퍼센트는 흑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인간이 의지하여 살고 있는 땅 덩어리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낮이 반이요, 밤이 반이며, 기쁨이 반이요, 슬픔이 반이며, 남자가 반이요, 여자가 반입니다. 여기 지남철이 하나 있다고 해봅시다. 지남철의 한쪽 끝은 N극이고 다른 한쪽 끝은 S극입니다. 이 지남철을 잘 드는 쇠톱으로 정확하게 중간되는 지점을 끊어 보십시오. 두 동강난 지남철이 서로 붙어 있어야 할 텐데 어느 사이에 두 조각이 N극과 S극을 각각 형성하여 반은 튕기고 반은 붙게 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 우주의 법칙이 그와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지남철이 먼지가 되어도 반은 튕기고 반은 붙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주 및 자연의 법칙과 돌아가는 기운이 그렇게 되어 있으며 우리 인간도 이 법칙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는 백색이요 오십 퍼센트는 흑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심성도 오십 퍼센트는 인격으로 오십 퍼센트는 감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백색을 흑색 위로 육십오 퍼센트쯤 올라가게 하는 것, 곧 우리의 인격을 육십오 퍼센트쯤 되게 하고 감정을 삼십오 퍼센트쯤 되게 하여 인격이 감정 위로 올라서도록 하는 것을 부처님께서는 올라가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올라가라. 인연의 법칙을 알고 싶으면 올라가라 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마음이 맑아지고 맑아지면 과거, 현재, 미래를 다 갖추어 볼 수 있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앞에서 저는 우주의 생성 원리를 알려면 나 쪽으로 돌아오라고 하였습니다. 내가 생긴 원리를 알면 우주가 생긴 원리를 알 수 있고 우주의 원리를 알면 곧 나를 알 수 있습니다. 과연 이 나는 어떻게 생겨난 것인가? 부처님께서는 우리 육체의 구성 요소를 지, 수, 화, 풍의 네 가지로 설명을 하셨습니다. 우리 몸의 살은 흙에서 왔기 때문에 죽어서 썩으면 다시 흙으로 돌아갑니다. 눈물과 콧물과 피와 소변 등은 물에서 빌어왔습니다. 죽는 날까지 얼마만큼 빌려 쓰다가 죽으면 다시 물로 돌아갑니다. 몸의 따뜻한 기운은 불에서 빌려왔고 움직이는 기운은 바람에서 빌려왔습니다. 죽어 불 기운이 다하면 몸이 싸늘해지고 바람 기운이 빠져나가면 더 이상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럼 이 지수화풍의 네 가지 기운은 누가 빌려온 것인가? 바로 마음이라고 하는 주인공이 빌려온 것이며 마음이라는 주인공이 지수화풍의 기운을 빌려와서 현재의 모양으로 만든 것이 나의 몸뚱이입니다. 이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게 지수화풍의 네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계를 둘러싸고 있는 것으로 허공이 있는데 이 허공을 인간에 대비시켜 불교에서는 마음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인간과 세계의 원리는 일맥상통합니다. 나를 알면 이 세계가 생긴 원리를 알게 됩니다. 그럼 인연 법칙이란 무엇인가? 지수화풍의 네 가지를 마음이라고 하는 주인공이 모양을 만들어 돌아가게 하는 것, 곧 삶을 인연 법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모양이 없습니다. 모양이 없지만 무엇인가를 하고 싶어하는 생각이 모양을 만들어냅니다. 곧 생각이 필름에다가 사진을 찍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지수화풍을 가져다가 만든 이 몸은 내가 과거에 찍어놓은 사진에 의해 움직여 가고 있습니다. 이를 불교에서는 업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업력에 의해서만 살아가는 것을 운명 또는 숙명이라고 합니다. 어떤 부모를 만나 몇 살 때까지는 어떻게 살다가 어떤 사람을 만나 몇 살 때까지는 어떻게 산다는 것처럼 찍어놓은 사진대로 살아가는 것을 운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사진은 언제든지 새로 찍을 수 있습니다. 이미 찍어놓은 사진을 싹 지우고 다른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타고난 선천적인 운명을 과감하게 지우고 새 사진을 찍는 것을 불교에서는 인연법칙이라고 합니다. 그 사진은 오늘 새로 찍을 수도 있고 내일 새로 찍을 수도 있습니다. 깨어 있으면 항상 새로 찍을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모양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에 의해 움직임을 당하고 있습니다. 지구가 돌아가는 것도 내가 살아가는 것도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를 발휘하면 새로운 움직임을 창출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자리에서 본인은 움직이고 싶지 않은데 이미 결정 지어진 대로 움직임을 당하는 것을 운명이라 하고 자기의 뜻에 의해 움직이는 에너지를 인연이라고 합니다. 즉 우리 삶이 과거의 선천적인 잠재의식의 눌림을 당할 때 이것을 운명이라 하고 현재의식이 잠재의식을 눌러버리는 것을 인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흔히들 우리는 인연 따라 산다, 인연대로 되지 라고 합니다. 이것이 집착을 놓기 위한 말이라면 수긍이 되지만 만일 포기하고 내버리는 식의 말이라면 부처님께서 크게 꾸짖을 누르십니다. 인연 따라 살겠다는 말, 이 말은 좋다, 오려면 얼마든지 오너라, 내 운명은 내가 개척해 나가겠다는 것입니다. 운명대로 간다는 것은 흑색 쪽으로 내려가는 삶이고 개척하여 올라간다는 것은 백색 쪽으로 삶을 바꾸는 것입니다.
운명이여, 나는 너를 피해가지 않겠다. 너를 기꺼이 받아들여 해결해 나가리라 하면서 굳게 마음을 다지고 실천을 하게 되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운명을 극복하고 올라가는 길을 택하는 데는 어려움이 따릅니다. 올라가는 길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므로 노력하고 또 노력해야 합니다. 마음 주인공이 뜻을 분명히 하여 게으름에 빠지는 이 몸과 정신 상태를 잘 독려해야 합니다. 우리는 매 순간마다 기로에 서 있습니다. 백색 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흑색 쪽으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을 믿는 우리는 당연히 백색 쪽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기도도 하고 참선도 하고 경전 공부도 하십시오. 열심히 기도하면 부처님을 친견할 수 있습니다. 백색이 칠십 퍼센트쯤 올라가면 부처님의 세계가 어렴풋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음의 작용을 확고히 믿어야 합니다. 흔히들 극락과 지옥이 마음에 있다고 하지만 마음에 있으면 실제 세계도 있습니다. 분명히 지옥도 있고 극락도 있습니다. 마음 세계에 있는 한 실제로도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실로 나 스스로 생각하여 될 대로 되라고 하는 자포자기의 상태가 되면 마음 주인공의 인격이 무시되어 완전히 흑색의 세계가 됩니다. 그러나 기도를 하거나 참선, 경전 공부 등을 하면 맑은 기운이 올라가서 자연 법칙이나 인연 법칙이 생생하게 보입니다. 흑색을 위로 올리느냐, 백색을 위로 올리느냐, 무엇보다 먼저 지금 내 몸 안에 있는 기운이 흑색은 얼마나 되고 백색은 얼마나 되는지를 관찰해 보십시오. 그리고 인간의 몸을 받았을 때가 가장 올라가기 좋은 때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실로 사막도인 지옥, 아귀, 축생의 몸을 받으면 업 따라 운명 따라 살 뿐 개혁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인간의 몸을 받았을 때 올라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실천하여 백색 광명을 이루어야 합니다. 인간의 몸을 받은 바로 이 생에서 마음을 몸뚱이 심부름하는 존재가 아니라 주인공으로 살 수 있게끔 해야 합니다. 거듭 강조하오니 자기의 운명을 개척하여 올라가는 인연의 길을 만들어 갑시다.
혜국 스님의 인연법과 마음 공부였습니다. 오늘도 하루 잘 보내셨지요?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